축하하고. 송원호.
야, 이 술집에서 이거 보여주면 되겠다.
자, 이민혁.
오는 중입니다 지금.
어, 오고 있어요? 오케이. 빼고. 에, 지현아, 한지야. 오, 박수를 해야지. 아, 지현아.
아! 뭐야? 억까야. 그걸 이렇게 집에 가.
그다음에 박은혜.
아 진짜 한 번.
오.
얘 대단.
박은혜 오.
어, 미안해.
축하해. 오, 이거. 어.
좀 가오좀 하세요.
김민혁 안 왔지?
와!
어?
대박!
김민혁 안 왔지? 어. 조은서.
저 여기 있어요.
어, 은서. 어, 오케이. 은서. 내가 주고. 김하늘. 어.
살쪄.
하늘 이단 축하다. 오. 최시현. 어, 시현아. 오, 이단 축하해.
뭐야 이거?
조재영. 재영아. 오, 이단 축하해. 오. 이민기.
자전거 안 왔습니다.
안 왔어?
없는 거 아니야?
자, 오케이. 패스.
아 진짜 그렇다.
김민균.
안 왔습니다.
안 왔어? 신영석. 오, 영석. 이단 축하해. 김혜서. 오, 예서. 이단. 오, 축하해. 오, 음. 이승현은, 어, 그 다음에 이정혜. 오, 축하해. 오.
동생 이모.
전수빈. 수빈아. 오. 수빈 이쁘다. 사진 이쁘게 봐봐. 오, 축하. 음, 음.
실전 주짓수 거 아니야?
배창현. 오.
들어와서.
오. 오. 서지원. 네? 네? 오, 지원이. 오, 사진 깔끔하네. 오, 오, 지원아. 오. 유승아. 승아야. 어, 축하해. 어. 우리 어떡하냐?